안녕하세요, 핸도이입니다. 팔월 칠일 목요일 슈퍼바이브 패치노트가 나왔습니다. 어, 간략하게 요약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로는 신규 캐릭터 테트라가 나왔습니다. 어, 먼저 기본 공격 스킬을 보겠습니다. 음, 기본 공격 스킬을 길게 눌렀다 떼서 공격하면 적을 밀쳐내고 벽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Q 스킬 또는 R 스킬로 생성된 용암 바위를 강타할 수 있고 날려보낸 용암 덩어리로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passive 스킬을 보게 되면 어, 잠행 시 적 위치를 파악할 수 있고 잠행 시간이 길어질수록 더 넓은 범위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우클릭 스킬은 길게 눌러 충전하고 떼면 내려찍기 스킬을 사용하는데 길게 누를수록 피해량, 기절 지속시간, 중심부 공격 반경이 커집니다. 심연 위에서 만약에 적중하면 스파이크가 됩니다. 충전 중에 점프하면 전방으로 도약합니다. 이 스킬로 적을 쓰러뜨리거나 처치하면 쿨 타임이 초기화됩니다. 그리고 이 우클릭 스킬 또한 기본 공격 스킬처럼 R 스킬, Q 스킬로 생성된 용암 바위를 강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Shift 스킬입니다. Shift는 대시기이고 어, 용암 바위를 전방으로 날려보냅니다. 다음은 Q 스킬 보겠습니다. Q 스킬은 세 개의 용암 바위 벽을 생성하고 지면 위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아군은 이 생성된 벽을 뛰어넘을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R 스킬 보겠습니다. R 스킬은 거대한 벽을 생성하고 주변 적에게 둔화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심연 위에서 사용하면 일정 시간 유지되는 바닥이 함께 생성됩니다. R 스킬을 길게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은 각도 조절도 됩니다. 다음은 이제 헌터 밸런스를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바인데 이바의 기본 체력, 레벨당 체력이 증가하고 기본 이동 속도도 증가합니다. 기본 공격 스킬 피해량 및 사용 중 이동 속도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Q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다음 캐릭터는 쉬브 보겠습니다. 어, 쉬브의 기본 이동 속도가 이제 증가합니다. passive 스킬 피해량이 감소하고 버그가 수정됐습니다. 그리고 기본 공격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shift 스킬의 이동 부스트 효과가 너프됩니다. 다음은 보이드 보겠습니다. 보이드는 이제 용암 지형에 대해서 면역 효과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미스인데, 이제 기본 공격 속도 감소 장비를 착용했을 때 기본 공격 속도가 증가하던 이 버그가 있었는데 이게 수정됐습니다. 다음은 칼바인 보겠습니다. 기본 공격 수치 버그가 수정됐습니다. 음, 그리고 시즌 임무 보겠습니다. 시즌 임무는 매 패치마다 두 개의 시즌 미션이 추가되고 시즌 임무 모두 완료하면 한정 치장성 보상이 지급됩니다. 어, 미션 확인은 게임 내 미션 탭, 시즌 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아, 프리즈마 획득량 보겠습니다. 프리즈마 획득량이 다시 조정됐습니다. 음, 일 등, 이 등, 삼 등 배수를 다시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장비 밸런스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글라이더 신발인데 과열 수용력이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정찰용 런닝화 어, 이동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그 다음에 로켓 점프 신발은 이동기 속도가 너프됩니다. 음, 다음으로는 심연 전투 및 이동수단 탭을 보면 음, 이제 서클이 심연구역으로 줄어드는 빈도가 적어지고 모든 상점에서 비상발판 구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상어, 하늘상어가 다양한 컬러로 출시합니다. 이상 간략하게 패치노트 전해드렸고요. 어, 자세한 사항은 제가 아래에 링크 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